자, 부등식이 있는데 지금 세 개가 연달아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죠. 그럼 연립부등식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절대부등식이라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할 거, 절대부등식 개념에서 알아야 할 게 첫 번째, 일 차 방정식에서, 아, 일 차 부등식에서 얘가 절대부등식이려면 어떻게 돼야 돼? a는 영이고요. b는 음수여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영 곱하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x에 무엇을 대입하던 여기는 영이죠. 영이 어떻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겠어. 그죠? 그러니까 절대 성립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해가, 어, 아, 얘는 해가 없는 거고요. 영보다 크면 얘는 항상 영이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크죠. 그러니까 요건 예, 실, 모든 실근이 되는 겁니다. B는 음수일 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에이엑스가 b보다 크거나 같다면 어떻게 될까? 얘도 마찬가지로 a는 영이고 a는 영이고 b가 어떻게 돼? b가 어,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는 거야. 영도 돼. 왜냐면 자, 생각해 보세요. 영 곱하기 x가 어, 음수 마이너스 영이라고 해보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보자. 일단 그러면 마이너스 큰 거고요. 영 해도 등호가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등호 조심하시고, 이게 일 차일 때. 자, 그럼 이 차에서는 어떠한 거죠? 만약에 이 차 부등식에서 절대부등식이 되려면 이렇게 붕 떠야죠. 이렇게. 그러면 판별식이 얘는 어떻게 한다? 영보다 작아야 한다. 왜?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건 실근이 없다는 거잖아. 방정식으로 해석했을 때. 그래서 얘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차 계수는 영보다 커야겠지. 이 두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 거야. 등호 들어가면 음, 등호 들어가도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가 뭐냐? 연립부등식입니다. 연립부등식. 자, 에프엑스라는 녀석과 뭐 지엑스란 뭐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뭐 얘는 뭐 일에서 이까지, 그래서 일에서 이까지. 얘는 뭐 이에서 삼, 이래버리면 일부분, 어느 특정 부분만 겹치지 실수 전체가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면 너도 모든 실수, 너도 모든 실수, 둘 다 모든 실수여야만 공통 부분이 모든 실수가 된다는 사실이야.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일, a 빼기 삼, x 플러스 b, a 빼기 삼, x 플러스 b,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음.
그러면 얘도 모든 실수, 얘도 모든 실수가 돼야 한다는 거야. 그러면 모든 실수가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 차잖아. 그치? 그럼 보자. A 빼기 삼, 이게 x고요. 그쵸? 크거나 같다 일 마이너스 b. A가 몇이어야 돼? 삼이어야죠. 앞에서 얘기했죠? 영이 돼야 한다고. 자, 등호가 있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b라는 녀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a는 삼, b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얘는 이 차죠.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면 x의 제곱, 자, 넘어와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엑스 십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하는 거지? 이렇게 붕 뜨든지, 그러니까 항상 영보다 크든지 영까지도 등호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야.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는 거지. 자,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a가 삼이랬잖아. 우리 앞 찾아놨죠? a가 삼이면 여기 어떻게 돼? 삼십육이죠? 그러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 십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사로 나누면 사, 구, 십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b가 되고, 그쵸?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와 얘의 공통 부분을 찾으셔야지. 그치? 그러면은 공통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수직선 그려서 찾아보면 편하댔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따라서 일에서 삼까지입니다. 이게 최종 b의 범위야. 그러면 a도 찾았고 b도 찾았고, 자, a는 삼이었잖아. 그쵸? 그러면 a 플러스 삼이니까 뭐야? 그죠? 여기다 삼 더하면 사. 이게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사, 오, 육. 얘는 사 점 오 되죠? 되죠? 얘는 오 점 오 되죠? 얘 되죠? 얘는 뭐야? 육 점. 얘는 안 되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네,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